신선한 대창의 모츠나베, 살아있는 오징어를 회, 튀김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후쿠오카 모츠나베 맛집 모츠나베 나가마사로 WaniGogo! 안녕하세요, WaniGogo입니다. 이번 후쿠오카 여행의 마지막 밤, 시간 너무 빨리 가. 모츠나베 한 사발 하러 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모츠나베 나가마사 치쿠시구치점입니다. 하카타역 기준으로 거리는 본점이나 여기나 거기서 거깁니다. 본점과 여기 치쿠시구치점의 차이점은 럭셔리함? 여기는 깔끔한 현대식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8시 정도에 방문했는데요. 자리가 없어서 예약 후 1시간 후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영업시간이 10시 30분까지여서 1시간 정도밖에 이용을 못했습니다. 여기 방문하시려면 더보기 링크에 있는 구글지도 예약에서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바로 음식 주문 고고! 모츠나베는 소금과 된장을 고민하다가 소금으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회랑 고등어회를 주문하려고 했는데요. 고등어회가 다 팔렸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징어회만 주문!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모츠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맞다. 그리고 꼭 여기 오시려면 아셔야 할 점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이것 오토시 기본 안주 3가지가 제공되는데요. 1인당 550엔을 받습니다. 기본 반찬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살짝 당황할 수 있으니 나중에 계산할 때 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오토시 먹을만 합니다. 이렇게 기본 안주 먹고 있으면 음식이 차례대로 나옵니다. 먼저 스모츠. 이거는 곱창 식초 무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말없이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특별히 맛있는 맛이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오징어회 등장! 오징어 모양 그대로 세팅해서 나오는 것이 좀 신기했습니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건드려 보면 아직 살아있습니다. 저는 원래 오징어회를 좋아해서 막 먹고 싶었지만 다 먹지 않고 좀 남겼습니다. 왜냐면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이 튀김, 오징어회 남은 걸로 튀김을 만들어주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맥주 안주로 정말 지대로입니다. 회는 적당히 먹고 꼭 튀김으로도 드셔보세요. 이렇게 또 오징어회 조금 구경하다가 나온 모츠나베. 이 비주얼은 흐트러뜨리면 안 될 것 같이 정말 정갈하게 세팅돼서 나옵니다. 대창도 완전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양배추와 숙주, 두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부추로 깔끔하게 마무리. 고소한 대창이랑 야채랑 같이 먹으면 담백하니 엄청 맛있습니다. 근데 느끼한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기름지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먹으면서 된장 모츠나베 맛도 궁금하더라고요. 다음에 또 온다면 된장으로 먹어봐야지. 마지막은 마무리로 짬뽕면을 추가해서 후루룩 먹었습니다.
면은 언제나 진리죠. 맛도 맛이지만 직원들이 전부 너무 친절하셔서 완전 기분 좋은 저녁 식사였습니다. 신선한 대창과 야채의 환상조합 모츠나베, 살아있는 오징어 회와 튀김. 오늘 방문한 모츠나베 나가마사 제 별점은요? 맛있는데 느끼하다. 제가 느끼한 거 정말 잘 먹는 편인데 먹는 내내 김치가 생각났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맛이 없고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맛있는데 느끼합니다. 된장 베이스의 모츠나베는 어떤지 궁금해서 다시 한번 또 올 것 같습니다. 근데 대창 넣고 끓였는데 느끼한 게 당연한 거 아니야?